안녕하세요, 여러분. 2022 강원도 여성구직활동 지원사업에 선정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취업 성공을 위한 구직활동만 남았는데요. 지금부터 여성구직활동 포인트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저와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면 사용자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구직활동 계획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그럼 카드 발급 방법과 지원금 사용 방법, 구직활동 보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농협은행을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강원여성 이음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은 매월 1일 50만 포인트씩 6개월 동안 최대 300만 포인트가 배정되고, 이렇게 지급된 포인트는 지원 마지막 달까지 2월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사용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 로그인해 제휴된 업체에서 바로 사용하는 방법과 오프라인 또는 온라인 매장에서 발급받은 체크카드를 사용한 뒤에 사용자 전용 홈페이지에서 건별로 증빙을 첨부하여 환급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 체크카드처럼 어디에나 사용이 가능하지만 향후 사용 여부를 모니터링하니 부적절한 사용은 하지 않아야겠죠? 포인트를 사용한 뒤 환급 신청 방법은 홈페이지 환급 신청 메뉴에서 카드 사용 내역을 조회한 후 사용 건별로 구매 영수증과 사용 목적에 대한 증빙 자료를 첨부하여 매월 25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환급 승인이 되면 매월 정산하여 다음 달 20일경에 개인별 계좌로 환급 처리됩니다. 그렇다면 지원금은 어디에 사용 가능할까요? 대표적으로 교육비, 컨설팅, 도서 구입비, 시험 응시료 같은 직접 비용과 면접 활동에 필요한 교통비, 정장 구입, 숙박비, 미용비, 식비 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간접 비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달 동안 열심히 구직 활동을 하셨다면 매월 1일에서 15일까지 전월 구직 활동에 대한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구직활동 보고서는 지원금 관련 특이사항과 구직활동 인정 범위에 따른 최소 한 가지 활동의 증빙 서류를 반드시 첨부해야 합니다. 보고서 미제출 또는 보고서 내용이 부적절하거나 내용과 다른 사항이 있을 경우 포인트 지급이 중단됩니다. 지원금 사용 중에 지원금 지급 유예 또는 중단 사유가 있을 경우 지원금 유예 또는 중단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조금 어려우시다고요? 이외 강원도 여성구직활동 지원사업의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 공지사항 및 매뉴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취업에 도전하시는 여러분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강원 여성, 취업 성공을 위한 최상의 디딤돌. 우리 모두 노력해서 취업에 성공해요!